도대체 무슨 생각한 거야?
아까 저기서?
어.
아무 생각 없었는데. 나 생각이랑 안 친해. 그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퇴근하고요? 아, 네, 하셔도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어디가?
마음 내키는 곳은 어디든. 다들 지켜보는 거 알아. 아니.
혼잔 못하겠어.
내일 가자. 쟤네 저기 있는데.
자기 때문에 내가 아주 죽겠어.
아, 그래도 괜찮아.
하긴 나도 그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곧 갈게. 라칸, 얘 좀 혼내줄래?
아, 나 Q 찍었는데, 씨.
난 내 여친 손에 죽게 생겼네.
죽으러 와줘서 반가워.
조심들어!
말 좀 똑바로 해봐.
때리는 중이라 미안!
사이라 그걸 leash하면 우리는 롤을 못해. 진짜 이기적이네.
꼭 내가 간 술집에선 싸움이 난단 말이지.
<laughs> 야, 이걸 leash하고 가라는 <laughs> 애가 있네? 야, 나 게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베이가는 씨씨기는 원딜이랑 다 잘 어울릴걸요? 아, 원딜이 아니라 서폿이랑요?
아니, 그거 말고. 너무
좀 쉬어요, 자기야.
요즘 나만 보고 있잖아.
뭐죠?
인정할게. 지난번엔 내가
퍼스트 블러드.
뭘?
대답.
알리랑도 잘 어울리는 게 그냥 알리가 어쨌든 간에 베이가가 가둬놓으면 받기가 편해서 알리랑 연계가 잘 돼. 그냥 베이가는 뭐 워낙 혼자 하기 좋을 듯요, 챔피언 자체가. 솔직히 서포트는 연계되면 좋긴 한데
문제 없어?
이건 몰랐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냥 진짜 베이가가 제 생각에는 원딜 중에 혼자 하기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너랑 함께인 난 행운아야.
아니, 내가 해야지.
어, 날씬하신데?
아, 이게 끝에 안 걸리네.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아니 이거 근데 좀 아쉬운 게,
적 더블
아 이거 사일러스가 핑을 안 찍었으면 라칸이 이렇게 죽었을까? 아 계속 백핑 찍으니까 라칸이 아무것도 못하고 빼다가 죽은 것 같은데? 아니 그냥 그냥 좀 라인에 너무 신경 쓰면서 백핑을 찍으니까, 내가 백핑 찍은 게 아닌데.
자기야, 내가 뭐랬지? 어, 대충 비슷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칸, 날 보면 행복해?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내가 도와줄게. 흉터는 좀 섹시한 것 같아.
음, 북미 프로 이름이에요.
더 만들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약에
이것도 그랩을 유도해서 잡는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힘들어보나.
뭐래? 마음대로 싸우는 거 딱 내 스타일이잖아.
내 표정은 내가
아, 방금 이거 들어갔으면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상황을 만드는 원딜이 돼야 돼요. 이거는 제가 다 만들었다 보시면 돼요.
자기야, 고마워.
왜냐면 앞무빙에서 노틸 그랩을 유도해서 미니언 끌게 하고, 사미라 더블유 끝날 때 평타 쳐주고, 방금도 이거 다 각 같은 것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 좀.
제가 여기서 집 타라신 거예요. 다 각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조금만 더 조심했으면 좋겠어, 라칸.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날 걱정하지 마.
없어졌네?
이런 각 만들어주는 게 티어가 높으면 또 이런 걸 할 줄 알아요.
끈질기게 소화해낼 자신 있지?
근데 어렵긴 해. 맞아. 무서워가지고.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이래서 생방송을 보면 좋아.
고마워. 말 안 듣는다고.
고tier들이. 고tier들은 이런 거 보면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어서. 고티어 형들은 이런 거 보면 또 되거든.
도대체 무슨 생각한 거야?
아까 저기서?
어.
아무 생각 없었는데. 나 생각이랑 안 친해. 어?
우리 어디가?
마음 내킨 곳은
고마워, 자기. 오늘은 죄다 밑장들만 보이네.
나도!
정글이 못하나 보다. 정글이 가는 데마다 죽는 거면 정글이 못하는 건가?
라칸, 내가 좀 껴들어도 돼?
그럼요, 우리.
오른 쏠게 딸만 했는데 아쉽다.
라칸, 일을 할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친구 막 타는데 지금.
내가 필요하면 휘파람 불어. 어떻게 뭔지 알지? 아니, 그거 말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들 멘탈만 잡으면 이런 판 이길 수 있긴 한데.
너무 지쳤어.
리신 커봤자 자야라칸이면 그냥 이기는데.
어두워.
다녀오지 뭐. 전략적인 시간이 필요해.
얘 뭐하냐?
시야에서 놓쳤어.
왜 매번 그냥 여기라고 안 해?
아, 오히려 안 왔으면 씨, 노틸 일로 와서 잡았을 텐데.
인정할게. 지난번엔 내가 정말 잘못했어.
뭐?
대답 잘하는데. 녀석들 정신 쏙 뺀다.
문제 없어.
적 미아! 잘 안 풀리네. 너랑 함께인 난 행운이야.
내가
안 되지. 앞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공 괜히 썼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쓰는 게 맞았다. 또 안 쓰면 병신.
너다 줄까?
라칸, 날 보면 행복해?
자기야, 빨리 와.
주인공 납신다.
나 기다려. 전부 다 사고 싶은데. 흉터는 참 섹시한 것 같아.
그래? 더 만들지 뭐.
드락사르 리신? 아, 근데 리신 커봤자 진짜 별거 없긴 한데. 제이스만 안 컸으면 좋겠다.
역사는 승자만의 것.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
이쪽으로 간다.
어?
잡았군.
학살 중입니다.
아, 좀 다른 라인에 핑 좀 찍지 마. 왜 그래? 아니 진짜 미치겠네.
있는 거잖아.
아니 왜 싸우고 있는데 핑을 찍어 얘들아.
마음보다 더 내 스타일이잖아.
라칸이 찍는 것도 아니고 계속 사일이 찍네 씨. 아, 나 미치겠네 정말.
하지마.
아니 나는 괜찮은데 우리 라칸이 헷갈려 할 것 같아.
줘.
벌써 아니잖아.
이게
아니야. 그냥 살짝.
아, 뭐 위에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와, 나 리신 여기 올 거야 상상도 안 했네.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쌀이 너무 못했다.
꼭 필요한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그러게 더 예쁘게 웃으라니까.
주포 있어가지고 원코 만나면 안 돼.
더블 킬.
누구도 내 앞을 막을 수 없어.
아, 나이스. 이런 이득이다.
정신 차려!
더블 킬.
일로 오면 안 됐어?
저기 나 좀 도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카스테라 친구들은 충분한 연구를 이루지 못해.
이렇게 죽었어야 됐나?
깃털 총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받아라! 그만 징징대.
집에 간다.
더블 킬.
조금만 더 조심했으면 좋겠어, 라칸.
나쁘지 않나?
누구든 죽어야 한다면 내가 먼저 죽을 거야. 자기가 죽는 건 못 봐. 그리고 나는 신경쓰면 안 받아.
이것이
아싸, 제압됐다. 개꿀. 어서 오세요.
우리 모두가
아, top 밀린다. 잘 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사이도 못해. 야, 사이라 그걸 들어가냐.
탑을 파괴했습니다.
메모쇼스 계시는데.
적 더블 킬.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태어난 피탐을 어떻게 아니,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그게 있었지.
왜 자꾸 쉽게 들키는 거야?
우리처럼 만들어지지 않았거든.
너 죽으면 안 돼, 그냥?
안 됐네.
아, 얘 돈 너무 안 주는데. 아, 오히려 죽었으면 안 됐을까? 아니, 나 라칸이 오히려 죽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죽는 게 더 이득 같은데? 아, 죽게 냅둘걸. 아, 생각해보면 너들 돈을 안, 아, 이거 진짜 죽고 차라리 내가 쟤 삼 번만 먹는 게 더 이득이지.
돈이 참
인정? 아, 이거 내가 좀, 아, 냉정하게 했어야 되는데.
인정할게. 지난번엔 내가
아, 죽일걸. 아, 아, 돈, 아, 쟤 돈 안 주는 걸 깜빡했어.
나한테
아, 내가 돈 안 주는 걸 깜빡했다.
녀석들 정신 똑 숲을 속 시야 장착 완료. 너랑 함께
아니야, 내 서폿이 서운한 게 보다는 만약에 내 뜻을 알면 안 서운할걸? 만약에 롤을 진짜 정상적으로 하는 친구고 이게 또 전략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템포만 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뒤에 노틸이랑 제이스 묶어놓긴 했어.
자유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리산이 너무 잘 들어갔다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만일 내가 죽으면
아니야, 하고 싶어.
괜히 나 때문에 여기 있는 거잖아.
뭐래? 마음대로 사는 거 딱 내 스타일이잖아.
우리 마지막으로 춤춘 게 언제지?
아, 이게 봉풀주는 강타 바꾸면 무조건 천이백이네? 개꿀이다.
아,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아, 좀 졸려서. 체제를 뒤엎기 위해선 인내와 시간이 필요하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생각은 뭐 이런
오른이 안 들어가고 나만 커버 치면 안 질 것 같은데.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는 큰 뜻을 위해선 목숨도 아끼지 않는 거지. 내가 큰 뜻을 위해서.
아니, 오른, 오른 오빠 궁을
전장의 지배자.
잡채야, 잡채.
예?
어, 또 날 지켜준 거야? 저기 오늘 귀엽다.
아니 왜 가만히 있어? 쳐!
내가 왜 벌써 장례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로봇인 줄 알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심지어 라칸 새끼는 집 가고 사이를 커버를 안 오는 게 이게 맞는 거야? 나 뒤질 거야.
더블 킬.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생각해보면 라칸 새끼, 아니, 서렌 쳐 씹새끼야. 어떤 병신 새끼가 쳤어. 쳐. 하지마. 이 쓰레기 같은 마스터 새끼들. 너넨 이길 자격 없어. 뭔 참. 야 내가 보, 누가 보면 내가 영킬 사대신데 객기 부리는 줄 알겠다.
파괴되었습니다.
너네 하지마 그냥. 너네 이길 자격이 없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간절하지가 않아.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적을 제대로 알아야 반란이 성공하는 거야.
말이 안 되노.
호료프나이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너넨 진짜 이길 짝이 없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딱 할 맛이 뚝 떨어지게 해버리네.
누구랑 말 섞고 뛰다 보면 좀 찔러주고 싶어서 말이야.
더 덤비시오. 용의 분노는
조금만 더 조심했으면 좋겠어, 라칸.
누구든 죽어야 한다면 내가 먼저 죽을 거야.
홀리 형님 감사합니다.
자기가 죽는 걸 못 봐.
전우애가 너무 없네.
핫프로.
화난 거 아닌데?
도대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화난 거랑 화 안 난 거는 구분하기가 쉽다고요. 이건 화난 게 아니에요. 그냥
운명이 어디?
근데 화, 화 진짜 안 나네.
마음 같은 곳은 어디?
그냥 이겨줄 자치가 없음 이런 느낌이지. 아, 리신 개 못하는데?
내 서 무인이고요 뽑았어.
<laughs> 아, 하음이 형 고마워. 하여튼 하음이 형도 고맙고. 아, 괜찮아. 진짜 화가 절대 안 나. 솔랭하면서. 내가 솔랭하면서 화날 때가 딱 몇 번 있어. 정글 서포 병 <laughs> 상대방 정글 서폿은 잘하는데 우리 팀 정글 서포 못하면 화나.
아니, 안 된다, 너. 자기야, 고마워.
어, 공 왜 안 써였지?
너무 멋졌어.
공 썼어야 되는데.
뭐 어때? 나 정도 되니까 쓰는 거지.
근데 그런 건 아니라 화가 안 나는데 방금은 왜 화가 난다기보다는 이게 자격이 없다냐. 밀 수 있는 건데 오르는 앞에서 구경하지, 라칸은 집을 가지, 정글은 정글 먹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인정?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롤을 하는 사람이면 말이 안 된다는 걸 알 수밖에 없는. 안녕하세요.
여자들은 최대 라칸 인간인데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모르면서 말이야.
학살 중입니다.
녀석들의 일거수일투족 감시해. 인정할게. 지난번엔 내가 정말 잘못했어.
뭘?
대답 잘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깃털 총공격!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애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니까 황준걸 씨가 아까 서렌 누른 거고, 그 다음에 서렌 투표에서 한 명 더 동의한 거부터 이 새끼들 이길 자격 아무도 없음.